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생일 선물 언박싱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월 십칠일 날 생일이었는데 이 주 동안 <laughs> 묵혀놨다가 하는 생일 선물 언박싱이고요. 저도 뭐가 뭔지 몰라요. 굉장히 지금 설레는 마음으로 여러분들이랑 같이 생일 선물 언박싱 해보려고 합니다. 보레가 베레다 짜라라 보레가 베레다 오. 저 이거 뭔지 알아요? 들어가지고 지갑 예쁘죠? 이 라임 컬러가 너무 예쁘더라고. 와, 영롱하다 영롱해. 아, 나 카드 지갑 바꾼 지 얼마 안 됐는데 이걸로 다시 바로 바꿔야겠네. 근데 이거는 솔직히 남자보다는 뭔가 여성분들이 잘 어울릴 만한 지갑이고, 선물 받은 거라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한 육, 칠십만 원? 뭐 많게는 뭐 팔십만 원 정도 하는 거 있어요. 그래서 제 예상가는 뭐 예상 가격을 정하는 게 아니라 <laughs> 리뷰니까 <laughs> 제품에 대한 소개도 해야 되니까 제가 뭐 얼마다 알고 싶은 게 아니라 머릿속에 들어가 있으니까 직업병이에요, 직업병. 좀 이해를 해주세요, 여러분들. 그래서 블랙 이런 게 굉장히 무난하지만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의 컬러 포인트 아이템으로 <laughs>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화이트 컬러나 아이보리 컬러는 때가 잘 타요. 저는 또 물건을 막 쓰는 편이기 때문에 딱 좋습니다. 얼마나 상큼해. 내 얼굴처럼 이렇게 칙칙한 얼굴에 상큼함을 더해줄 수 있다는 거. 최고의 생일 선물이었다. 녹색도 괜찮은데 녹색은 요즘에 너무 인기도 많고 조금 살짝 흔한 감이 있어서 라임 나쁘지 않다. 한 번쯤 보시면 좋다. 라브로켓이라고 해서 요즘에 되게 뜨는 거던데 이제 아는 형이 이거를 선물로 준 거예요. 그래서 어 센스 있다 생각했죠. 와, 감성 미쳤는데? 어, 뭐야? <laughs> 뭐야 이거? <laughs> 농약 아니야? <laughs> 아, 저, 아, 죄송합니다. 린넨 워터 라벤더? 분무기형? 여러분 이거 뭐예요? <laughs> 라브로켓 천 밀리리터 섬유 탈취제, 뭐 룸스프레이가 되는 거라고 하네. 쿠팡에서 육만 원이네요. <laughs> 준 사람의 호의도 뭐 무시하고 뭐 그런 게 아니라 친하니까. 또 남자들은 또 그런 게 있어요. 오, 야, 왜 이렇게 <laughs> 룸스프레이, 야, 룸스, 룸스프레이가 총인데? 또 신발 빼놓을 수 없잖아요? 조던 선물 받았습니다. 조던 시카고가 아니라 커스텀을 한 제품이에요. 이게 아마 한국에는 찾아볼 수 없지 않을까. 파이톤 뱀피를 붙여가지고 커스텀을 한 거고, 이게 원래는 여러분들 그 patent 조던이에요. 여기 보시면은 patent. 전체적으로 colorway를 시카고로 커스텀을 해서 너무 예쁜 제품이고, 이 제품은 제가 받자마자 한번 신었어요. 기분 탓일 수도 있는데 막 사람들이 쳐다보는 느낌이랄까? <laughs> 살짝 그런 느낌이 좀 나더라고요. 음. 오클리 선글라스거든요 이게?
<laughs> 일동 차렷! <laughs> 연병장으로 모였! 오클리를 실제로 쓰는 사람은 거의 많이 못 봤고 뒤집어서 하더라고, 오클리는. 오클리 감성은 이렇게. 감사합니다. 이렇게 화이트 컬러 시계, 화이트 컬러 탁상 시계. 어, 화이트 컬러가 아니네. 오, 색깔 예쁘다. 알람 시계인가 봐. 이렇게 버튼 누를 수 있는 거 보니까. 전 애석하게도 검정색이 있습니다. <laughs> 오히려 좋다. 이렇게 디자인성으로 딱 같이 만나놓으면은 더 좋은 인테리어 효과를 낼 수 있겠죠. 그리고 저는 참고로 이거 블랙도 있습니다. <laughs> 영상이니까 쿨하게 이야기를 하는 거지 실제로 받을 때는 다 고맙다고 당연히 하고서 이제 마음을 서로 나누죠. 네, 그래서 이건 뜯지 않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인이에요, 와인. 팀원들이 선물해 준 거라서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와인은 근데 잘 몰라요. 감사합니다. 좋은 사람들이랑 좋은 시간 보낼 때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는 팀원들이 선물해 준 건데 제가 슬램덩크 만화를 좋아하니까 일단은 맨님이 사주신 슬램덩크 전집 뜨거운 코트를 가르며, 이건 인정이죠? 신권이 아니라 구판이거든요. 그래서 더 감성 있는 것 같아요. 아, 옛날에 진짜 제가 슬램덩크 진짜 좋아했거든요. 최고의 선물이고, 그리고 이제 저희 피디 영준이가 빈티지샵을 걔가 엄청 좋아한단 말이에요. 빈티지샵에 가서 산 컵. <laughs> 아, 근데 제가 이 정도로 좋아하진 않거든요. <laughs> 부산에서 사왔대 또 심지어. 그 보면은 이 빈티지 컵이라서 살짝 뭐 누가 먹은 자국 같은 게 있어. 그리고 요거는 이게 엽서인데 이때 한정판으로 나온 거래요. 이게 멋있지? 노트랑 이 한정판 매물로 구해야 된다고 그러네요. 이 그림 알잖아. 감동이야 진짜. 이 슬램덩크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진짜. 아, 이것도 아는 형이 선물해 준 건데 이게 뭐냐? <laughs> 히녹? 히녹 이거 유명하잖아. 이거 또 이거 스프레이. <laughs> 탈취 정화수. 아, 히노키다. 아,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히녹에서 나온 히노키. 좀 빠르게 좀 뜯어보겠습니다. 어, 종합 비타민 무기질. 중학교 고등학교 친구가 준 거예요. 이거 뭐냐? 우와, 이거 뭐야? 알약 넣고 다니는 건가 봐. 이렇게 챙겨나가는 건가 봐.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이렇게 담아가지고 이렇게. 네, 아는 동생이 줬어요. 이거 아는 동생이 선물로 줬습니다. 먹어야지, 먹어야지. 아, 이 스탠리 하면 또 이제 캠핑의 대명사 아니겠습니까? 이 감성이 있더라고. 아, 이 캠핑에 이 스탠리 이 컬러 감성이 있어. 캠핑 가가지고 먹으면은 얼마나 기분이 좋게요.
이거는 뭐야? 아, 이거는 저희 그 브이로그에 나왔던 친구가 선물로 준 건데 단백질 트리트먼트. 아, 트리트먼트 트리트먼트 사야지, 헤어팩 사야지 하고 있었는데 센싱. 샤워젤. 어, 예쁘네. 근데 이거 엄청 예쁘다. 이거 집에 디스플레이 하기도 좋고 인테리어 하기도 좋겠다. 몸 열심히 닦을게. 그리고 아, 이거는 저희 주얼리 디자이너가 선물로 주고 갔어요. 아, 차량용 디퓨저. 센스 있네. 나 이거 갖고 싶었는데. 비싸기는 한데 간지나가지고 여러분들 차에다가 한번 해보시면 좋아요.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옛날 최근에 나온 건데 템버린즈라는 곳에서 나온 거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멋있게 생겼어. 디퓨저 캔들. 그래서 이게 인테리어도 진짜 좋고 선물하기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게 뭐지? 어, 샤워젤 히노키 세사미. 잘 닦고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가서 샤워 두 번 하려고요. 이거는 논픽션 바디워시 그리고 바디로션. 선물하기 되게 좋습니다. 아, 저 이거 진짜 좋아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룸스프레이. 너무 비싸 이거. 입욕제. 입욕제 감성 아시죠? 입욕제랑 나랑 너무 안 어울려가지고. 상상해봐. 내 감성이랑은 좀 안 맞잖아 입욕제가. 딥티크인데 캔들 베이라고 써있네. 와, 이게 진짜 멋있다. 많이 보셨죠? 인테리어로도 딥티크 캔들 캔들 한 이유가 있네 이거는. 와, 냄새 개 좋아. 그 다음에 이거는 퍼퓸이네, 퍼퓸. 아, 야, 이거, 이거는 피터가 준 거야. 머리에다 뿌리고 다니라고 블랑시 향으로. 근데 블랑시 향수 좋아하거든요? 고맙다. 그리고 이거는 바이레도 핸드로션. 손에다가 뿌리는 거죠. 이거 방향제? 방향제가 엄청 많네? 제가 방송을 되게 오래 했거든요? 근데 오랜 팬이 준 선물이에요. 향도 좋지만 병이 진짜 예쁘게 생겨가지고 이것도 인테리어용으로 좋아요. 딥티크가 진짜 이런 게 고급지구나. 선물했을 때 선물하는 맛이 있네 이게. 요거는 핸드 포마드, 핸드크림이죠? 아, 근데 이것도 히노키 향이다. 르라보는 이 디자인 감성이 좀 있는 것 같아. 진짜 예뻐. 그래서 가방에서 이런 거 하나 싹 꺼내면은 굉장히 감성적이죠, 이런 게. 요것도 헤어 퍼퓸 블랑시 향이고 이건 집시 워터 향. 이것도 집시 워터 바디로션. 음, 바디로션. 라브로케에서 이렇게 립밤이 나와요. 이게 향도 좋고 가지고 다니면서 바르기 되게 좋거든요. 대용량에다가 이것도 립밤. 근데 저도 이거 하나 갖고 있기는 한데 이거 되게 좋더라고요. 이것도 좀 감성이 있어. 그래서 립밤 필요하신 분들은 요거나 요 정도? 겨울철 든든합니다 진짜 이거. 핸드 워시. 그래서 이 핸드 워시가 인기가 엄청 많아가지고 인테리어용으로 많이 쓰는 걸로 알고 있어요. 펀드파 후드티 선물 받았고요. 블랙 컬러, 그 다음에 뭐 그레이 컬러 있는데 블랙 컬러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기모 후드티입니다. 엄청 박시하네. 이게 사이즈가 펀치드렁크 파티즈가 되게 크게 나와가지고 큰 후드티 찾으시면은 한 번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썼을 때도 탁 들어가는 후드티? 이런 게 많이 없어서 이 패키징도 되게 잘 나와가지고 그냥 폴리가 아니라 이런 식으로 좀 지퍼 형태로 되어 있는 걸로 해서 이렇게 로고까지 찍어서 나와서 선물용으로 괜찮을 것 같다. 이건 이제 스피커예요. 버려지는 테니스를 재활용을 해서 이렇게 스피커로 만드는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블루투스 스피커여가지고 음질이 어떨지는 모르겠는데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이건 밑에 뭐지? 받침대? 충전기? 자석이야. 아, 여기 충전할 수 있는 구멍이 있네. 이걸 충전하고 인테리어용으로 딱 이렇게 하는. 이 러드샵에서 같이 구매한 것 같은데 클로그예요. 이 러드샵 클로그 유명하잖아요. 어, 너무 편할 것 같은데? 이거 왜 다 좋아하는지 알겠네. 엄청 편하네 이거. 귀여워. 살짝 욕실화 느낌 나긴 하는데 그게 또 클로그의 매력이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제 가을 겨울 되니까 발 시려우면은 밖에서 못 신고 실내화로 신어야겠다. 이거는 구독자분이 주신 거예요. 펑체나 남자 사이즈를 사고 싶었는데 이게 매물이 없어. 자기가 갖고 있다고 이제 방송 중에 보시고 연락 주셔가지고 보내주셨어요. 딱 내 사이즈고 매물로는 없어요. 찾을 수가 없는 신발이야. 펑체낭이랑 콜라보한 제품인데 이거 기억나시죠? 아, 이거 진짜 예쁜 것 같아. 근데 이게 못 찾아. 이 펑체낭이랑 콜라보한 지도 엄청 오래된 제품이고 자기는 발이 안 맞아가지고 선물해주고 싶다고 하셨고, 요거는 제이더블유 앤더슨이랑 콜라보한 제품입니다. 와, 근데 이것도 예쁘더라고. 야, 너무 예쁜데 신발끈이 미쳤어. 엄청 복실복실한 소재 이런 걸로 되어 있어가지고 아일렛도 빨간 컬러 되게 컬러풀하게 들어갔는데 신발로 딱 포인트 줄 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핑크 컬러 shoelace도 서브로 들어가 있네요. 근데 저는 화이트가 훨씬 예쁜 것 같아요. 미드에 클리어 솔로 들어간 것도 너무 귀엽고 또 발바닥은 하늘색이에요. 이렇게. 구독자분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필드가 선물해줬어요. 버질 아블 포스터를 정식 라이센스 파는 곳에서 선물해줬거든요. 디자인을 골라라 해서 제가 고른 디자인이고 사무실이나 집에 놓으면 너무 예쁠 것 같은 그냥 제 개인 취향의 포스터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브이로그에서 보셨겠지만 This is Never That에서 나왔거든요. 하늘색 컬러랑 옐로우 컬러랑 나왔는데 엄청 빨리 품절됐고, 그리고 이것도 막 가격이 엄청 올라갔었어요. 이게 정가가 이만 구천 원인데 막 세 배, 네 배 막 이렇게 올라갔단 말이에요. 근데 이 옐로우 컬러를 저한테 선물로 줬어요. 선물해준 사람 송필드잖아? 근데 여기에 사실 껴있는 사람 한 명 더 있어. 영준이가 액자만. <laughs> 액자가 없으니까 액자는 내가 선물해줄게요 해가지고 액자 참조. 필드가 생일 선물로 준 건 아닌데 선물로 액자를 주게 돼서 포스터 선물이 아니라 틀! 근데 알고 보니까 이게 다 이게 스티커더라고. 뗄 수 있어요. 누가 낼름 뛰어갈까봐 얼른 액자 처리했습니다. 요거는 또 다른 포스터. 어, 이거는 근데 카카오톡 선물하기에도 이렇게 포스터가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이거 wishlist에 올려놨던 건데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사이즈가 엄청 작네. 이런 거 하나쯤 올려놓고 옆에 뭐 화분 놓고 딥티크 이런 거 놓고 하면은 인테리어에 되게 도움이 될 것 같은 아이템. 근데 이거를 벽에 걸기에는 좀 작고 내가 봤을 때는 선반 이런 데 올려놓으면 되게 예쁠 것 같아. 이거는 그 Have You Ever 컨텐츠 보신 분 있죠? Have You Ever의 대표님이 주신 건데 이렇게 왔더라고요.
뭐야? 뭐야 이거? 우와, 뭐야, 패브릭인가? 아, 상이구나. 야, 미쳤다. 원단은 맨투맨인데 슬리브처럼 구현이 된 제품이에요. 근데 이런 것도 다 손으로 직접 하시고 이런 거랑 같이 결합도 해가지고 이렇게 제품을 보내주셨네. 예쁘네. 근데 이것도 안 보이는 곳까지 걷으면은 살짝 이렇게 귀여운 원단을 붙여가지고 너무 예쁘다. 보통 슬리브는 입으면 이렇게 말리거든요. 말리는 대로 또 감성이 있어, 이런 식으로. 요거는 제가 또 따로 많이 셔츠를 레이어드 한다던가 시도해서 예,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laughs> 예, 일륜도고요. 여행 메이드 친구가 있어요. 제가 옛날에 싱가포르에서 만난 한국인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laughs> 야, 근데 퀄리티 이거 개 좋네? 내가 갖고 있는 칼 중에 퀄리티 제일 좋다, 야. 야, 이거 소리 난다.
の呼吸、十一の型、なぎ。
야, 너무 오타쿠인데 이거? <laughs> 내가 생각하는 거로 의외로 너무 오타쿠인데 이거?
警察与圧の剣を他人に握らせるな。
소리 지르면서 막 살짝 그런 음성이면 쓰겠는데 개진지해.
俺は俺は嫌われてない。
등 긁기 좋겠다. <laughs> 이 정도는 아니라서 퀄리티는 좋네. 아, 고맙다. 아, 담배 케이스. 이런 식으로 넣어서 넣고 다니면 간지 나잖아요. 연초를 넣고 이렇게 닫고 갖고 다니는 케이스입니다. 캘빈 클라인 다니시는 형이 있는데 반쭈 보내줬습니다. 반쭈. 사이즈를 M 사이즈를 보냈다고 그러더라고. 제가 M 사이즈인 줄 알았나 봐요. 예, 그 형이 보기에 제가 그렇게 한없이 조금 뭔가 작아 보이고 귀여워 보였나 보죠? 어, 이거 스카프 진짜 예쁘다. 씨케이 스카프. 와, 이건 스타일링 때도 잘 쓰겠다. 패턴 자체가 안으로 좀 빨려 들어가게끔 돼 있네, 이렇게. 아, 이거 제가 <laughs> 제가 아는 동생이 보내준 건데 내 소리야. 어? 주주 가방입니다. 태어나서 이런 거 처음 만져봐 그냥. 뭐야, 비번도 있어? 비밀번호가 뭔데? 비밀번호 <laughs> 알려줘야 될 거 아니야. 공공공공이 아니야. 왜냐면 여기에 그림으로 되어 있어. 모양만 있는 게 아니라 안 열린다고. <laughs> 아니야, 안 열려. <laughs> 아, 열어주실 거예요? 부시는 거 아니죠? <laughs> 어, 어떻게 열었어? 이렇게? 야, 너무 어렵다. 삼 세가 어떻게 이걸 쓰니? 아니, 씨발, 거울 아니야. <laughs> 뭔지 모르겠는데 그냥 거울이 아니야. 거울 모양에 그냥 무언가야, 무언가. 반지. 반지 이. 이게 뭐야? 아, 향수야? 향수는 씨발 열리지도 않네. <laughs> 야, 칙칙칙 이렇게 하는 거구나, 그냥. 왜 안 다치냐? <laughs> 왜 이렇게 열고 닫기 어렵게 해놨어? 삼 세가 이거 어떻게 열어? 삼십 세에서 열 못 여는데. 선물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 열심히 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분들도 메시지나 여러가지 통해서 응원의 메시지 해주셔가지고 너무 다 감사한 생일이었고요. 삼십 대는 이런 생일 선물을 받는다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